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8년 12월 15일 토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회적 대화 관련된 매일경제신문 사설입니다. 민노총 사회적 대화 참여 안 하면 손해보게 해야 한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노무현 정부 당시 노동부 장관을 했던 김대환 인하대 명예교수와 이상수 변호사가 조언을 했다라는 그 내용을 소개하면서 이런 제목을 뽑았네요. 민주노총이 사회적 대화, 그러니까 경사노위에 참여하면 그럼 얻을 것이 많은가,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 예를 들면 경사노위에서 지금 시도하려고 하는 것이 정부와 경영계가 시도하려고 하는 것이 탄력근로제 확대입니다. 그런데 민주노총이 요구하는 것은 ILO 핵심 협약을 비준하라는 것이잖아요. 노조할 권리를 인정하라. 그런데 이거 비준하면 되는 겁니다. 세계 178개국인가요? ILO 가맹 국가가. 그런데 한 145개 정도 국가가 핵심 협약을 다 비준했습니다. ILO 핵심 협약을 비준하지 않는 대표적인 나라가 미국, 일본, 한국 세 나라죠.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이걸 비준하면 되는데 경사노위에 들어와서 노사가 논의해서 합의되면 그 합의된 내용을 국회에 보내고, 그래서 국회가 법을 개정하고, 그러면 대통령이 비준하겠다, 이렇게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민주노총 경사노위에 들어가면 ILO 핵심 협약도 완전하게 입법화되지도 않으면서 탄력 근로제를 받아들인다든가, 최저임금 직업종별 차등이라든가 주휴수당 폐지라든가 이런 것과 맞바꿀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김대환, 이상수 이런 두 사람의 얘기와 달리 민주노총이 경사노위에 들어가면 더 많은 것을, 노동계가 더 많은 것을 잃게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사회적 합의 모델이 유럽의 이제 모델, 네덜란드 바세나르 협약을 예를 드는데요. 그건 굉장히 오래전 36년 전 얘기고, 지금 유럽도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죠. 프랑스에서 우리가 예를 들어 보듯이 신자유주의 경제정책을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이고, 36년 전의 그런 상황과는 전혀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설령 36년 전에 네덜란드 바세나르 협약의 예를 들려면 현재 우리나라 국회 내에 노동자 정당이 있어야 합니다. 유의미한 집권당이 노동자 정당이 집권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최소한 제1야당의 상황이 있을 때 이 노사정 합의 내용이 입법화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뭐 국회 구성은 그렇게 안 된다고 하더라도 합의가 지켜지지 않는다든가, 또 국회가 입법하지 않을 경우에 강력한 대중투쟁이 가능해야 합니다. 한국 그런 수준에 지금 있지 않습니다. 뭐 민주노총이 뭐 강경투쟁이다 뭐다 계속 전투적 투쟁이다 얘기하지만 20년 전에 96년 97년 김영삼 정부의 이 노동법 날치기 통과할 때, 정리해고제 날치기 통과할 때 한 달간 강력한 총파업을 했던 것 이후에는 사실은 그런 큰 투쟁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프랑스의 노란조끼 투쟁 같은 그런 격렬한 투쟁이 전개됐을 때 마크롱의 유류세 인상 이것도 포기했잖아요. 유류세 인상 방침도 철회하고 최저임금도 정부 예산을 인상하겠다 이렇게 항복을 하잖아요. 그런 대중투쟁, 정말 격렬한 그런 투쟁이 있을 때 그게 가능한 것입니다. 현재 우리는 그런 조건에 있지 않기 때문에 민주노총이 경사노위에 들어가면 노동계 양보를 강요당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연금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국민연금 개편까지 세금으로 눈속임할 국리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국민연금 개편은 보험료율 인상 말고는 달리 방법이 없다. 중앙일보는 100만원 연금 좋지만 폭탄 돌리기가 문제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국민연금 이퀄 용돈 연금 탈피 고민 흔적은 있다. 기초연금 40만원에 연 6조 원이 더 들어가는데 재정안정 대책이 빠져있다. 이러려고 개혁했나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동아일보는 현 정부에서 더 받고 다음 정부에서 더 내라는 연금개혁 실종 아니다. 한국신문은 무늬만 개혁, 국민연금, 경사노위 논의가 더 걱정된다. 매일경제신문, 국민연금 개편안 지속가능성 제고라는 본질을 놓쳤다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국민연금이라고 하는 것이 자기가 낸 보험료로 연금을 지급받아 간다면 그게 국민연금이 아니죠. 그건 개인연금이거나 사보험입니다. 우리가 국민을 붙였다고 하는 것은 국가가 책임진다는 얘기죠. 어느 정도. 100%는 아니더라도. 그리고 지금 국민연금 기금이 2050년, 60년에 고갈된다 이렇게 계속 협박을 하고 있는데 기금을 이렇게 쌓아두고 연금을 지급하는 나라는 많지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12, 13위 정도의 경제 규모인데 세계 국민연금이 세계 3대 기금입니다. 그러면 단순 논리라면 우리나라 경제 규모가 세계 3위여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렇지 않습니다. 다른 나라가 우리보다 경제가 앞서 있는, 규모가 앞서 있는 나라도 이 연기금을 수십 년치 쌓아두고 연금을 지급하는 나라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나라는 어떻게 지금 연금을 지급하는가? 당연히 개인 부담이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지만 국가가 재정으로 그것을 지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연금도 공무원, 군인연금은 다 물론 그 개인이 쭉 납부를 합니다만 부족분은 사용자로서 국가가 다 재정으로 지원을 하는 것이죠. 결국 이 사회보장 제도로 갈 것인가 아니면 개인연금, 사보험 형태로 갈 것인가 하는 그런 싸움이 지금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국민연기금은 <clears throat> 사실은 우리나라 재벌 대기업에 엄청난 혜택을 주어왔던 것이죠. 우리나라 대기업의 뭐 상당 부분의 그 대기업에 국민연금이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데 주식의 5 내지 10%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재벌 총수들이 평균 주식의 5%도 갖고 있지 않으면서도 재벌을 지배하고 있잖아요. 계열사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재벌 총수들이. 그러면서 보면 우리나라 국민연금이 우리나라 재벌보다도 훨씬 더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는 셈이죠. 그러니까 우리 국민이 낸 국민연금이 이렇게 재벌 대기업에게 엄청난 투자와 지원을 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따라서 국민연금이 재벌 대기업을 지원하고 우리나라 국민경제에 엄청난 지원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국민들이 낸 보험료만이 아니라 국가가 재정을 통해서 국민연금을 지원해야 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공유경제와 관련해서 매경신문은 정부, 국회 중재력 부재로 후퇴하는 공유경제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카카오 카풀 정식 서비스가 결국 내년으로 무기한 연기되었다. 택시 운전자의 생존권 보호와 신산업 육성, 소비자의 편의성 보호 등 여러 측면을 고려해야 한다. 이렇게 뭐 잘 지적했습니다. 택시 노동자의 생존권을 보호해야 한다는 것을 이제 지적한 것은 굉장히 다행스러운 사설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제도는 기존의 노동자 민족의 삶을 빼앗기지 않는 조건, 전제에서 이것이 도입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신기술이 도입되고 새로운 기술이 도입되었는데 기존의 종사 노동자들이 삶이 다 파탄 난다면 그 누구를 위한 신산업이냐 이렇게 묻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철거민 대책으로 해서 막 밀어붙이고 대규모 아파트를 건설했을 때 거기 기존에 살던 사람들이 다 쫓겨나고 노숙인이 되고 투신해서 자살하고 이런 상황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 도시, 그 도심을 개발하는, 대도시를 개발하는 것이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가, 이런 것과 마찬가지로 이 카풀 이전에 택시 노동자들의 완전 월급제를 통해서 택시 노동자들의 생존권을 보장하는 그런 대책이 먼저 마련돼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공공기관장과 관련해서 한국경신문은 국제과학계 조롱거리 된 카이스트 총장 직무정지 소동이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지금 이사회에서 직무정지 결정이 유보된 점을 들어서 이게 국내 과학계뿐만 아니라 국제적 과학계 조롱거리가 되었다. 정권에 줄 서지 않았다고 이걸 감사를 하고 수사를 하고 이렇게 해서 자리에서 쫓아내는 이런 건 잘못된 거다 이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이건 여느 역대 정권에서도 항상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 300여 개에 달하는 공공기관장들의 이 자리를 놓고 임기를 보장하느냐, 임기를 뭐 보장하지 않느냐 굉장히 논란이 많습니다. 정권이 바뀌면 논공행상의 낙하산 시비가 당연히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공공기관장에 대한 임명 기준을 법과 제도를 좀 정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권이 바뀌면 다, 예를 들면 300여 개 공공기관장이 있다고 하면 다 사표를 내고, 그럼 바뀐 정권이 또 재신임을 뭐 하게 되면 사표를 반려하고 기관장을 유지하고 또 사표를 수리하면은 새롭게 임명하는 그런 식으로 하든가, 아니면 정권이 어떻게 바뀌더라도 이 공공기관의 임기가 있다면 이 임기는 반드시 보장돼야 한다. 그렇게 하려면 공공기관장의 임명을 대통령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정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국회가 이 임명에 관여한다든가 하는 그럼 제도적 정비가 필요하겠죠. 기업인과 관련해서 한국경제신문은 학생들의 장래 희망에 기업인이 안 보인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초등학생 장래 희망 1위가 지난해 교사에서 올해 운동선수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요리사, 유튜버, 가수, 프로게이머, 제과 제빵사 등도 장래희망 10위 안에 들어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기업가가 되겠다 이런 이제 장래희망이 없다라고 하는 건데, 초등학생들에게 뭐 기업가라고 하는 그런 장래희망을 얘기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문제죠. 그리고 이런 뭐 이 요리사, 뭐 유튜버, 가수, 뭐 프로게이머 이런 다양한 내용들은 우리가 범람하는 상업적 광고, 이런 영향도 굉장히 큰 것이잖아요. 눈에 보고 익히는 것, 이런 것들이 이 손에 이제 와닿을 때, 가까이 있을 때, 이것을 자기의 어떤 꿈이나 희망으로 갖게 되는 것인데, 기업가다, 기업을 경영한다, 이걸 초등학생들이 꿈을 갖는 것, 이것은 사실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보면은 우리가 기업인이 된다, 사장이 된다, 뭐 재벌가가 된다 했을 때 엄청난 돈과 이 투자가 필요하고 돈이 필요한데, 대부분의 뭐 초등학생들이라고 하더라도 대부분의 노동자, 서민, 뭐 농민들의 자녀가 다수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자영업자의 자식들이나 그런 자식들의 입장에 봤을 때 어떤 큰 기업을 운영하는 기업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엄두에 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자리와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민노총 일자리 약탈 갈취 블랙리스트까지 무법 건설 현장. 정말 조선일보가 뭐 아주 총대를 메고 민노총에 대한 공격, 전면적인 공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아마 민노총 사무실 앞에 가면 이제 조선일보 취재 사절 뭐 또 이렇게 붙여놓고 있는데 뭐 서로 이제 앙숙인 거죠. 그런데 이 건설 현장, 건설 노동자 문제를 지금 집중 공격하고 있는데요. 민노총 산하 소속 건설 노조의 문제인데, 건설 노동자는 건설 노동의 특성상 공사기간 중에만 특정한 회사의 관계가 되는 거죠. 어떤 그 공기가 끝나면 건설 노동자, 일반 노동자들처럼 어디에 그 고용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계약 관계로 고용되는 것이 아닌 거죠. 그런데 이 건설 노동자는 항상 공사 현장을 따라서 움직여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노조 활동과 관련된 회사의 지원이 항상 논란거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 사업장에서는 노조가 설립되면은 사무실이라든가 각종 비품, 뭐 이런 지원, 이용 이런 걸 단체협약으로 맺는 것이죠. 근데 이제 건설 현장의 노동자들이 노조를 만들어서 거기에 뭐 건설 어떤 회사하고 노조 전임자 문제라든가 사무실 문제 이런 것을 요구하게 되면은 이걸 공갈 협박으로 이렇게 몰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 이제 노조 전임자를 인정받았다, 건설 노동자가. 그럼 임금을 받았다고 합시다. 이걸 뭐 갈취라든가 이렇게 해서 막 구속시키고 불법으로 몰아온 겁니다. 근데 이게 한국의 노사관계 측면에서 봤을 때는 건설 노동자의 이 고용관계가 일반 사업장들과 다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문제이지, 이게 노조로서 단체협약을 통해서 이걸 요구하고 이런 걸 맺는 것이 이렇게 뭐 불법이다, 약탈이다, 갈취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뭐 사설에서 뭐 구체적으로 많이 얘기하고 있는데, 이건 노조 얘기를 들어보면 또 노조와는 다른 입장이긴 합니다만, 뭐 불법 여부가 있다면 불법 여부에 대해서는 제대로 조사해보고 따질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조선일보는 뭐 조선일보뿐만 아니라 지금 이 수구보수 자본신문들이 민노총 산하의 뭐 수천 개의 노조와 사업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노사 간의 갈등이나 이런 문제를 전부 민주노총이 그렇게 한 것처럼 지시하고 민주노총의 계획하에 이렇게 되는 것처럼 이렇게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설 제목도 민주노총이라고 하지 않고 민노총 이렇게 붙이고 산하 조직에서 벌어지고 있는 어떤 갈등에 대해서 민주노총이 여기서도 보면은 민주노총 약탈 갈취, 민주노총 약탈 갈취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유성기업의 경우에 폭력 사건이 일어났을 때 민노총 폭력 이렇게 8년 동안 유성기업에서 벌어졌던 사용자와 사측과 정권의 그런 무자비한 폭력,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린, 노동자들이 피를 흘리고 또 목숨까지 끊어야 하고 이런 처참한 건 정말 한 줄도 보도하지 않았던 이 조선일보를 비롯한 수구보수 이 찌라시 자본신문들이 그 유도된 폭력, 그 8년 동안 쌓인 분노가 순간적으로 폭발해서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는 민노총의 폭력이라는 식으로 일주일 넘게 대대적으로 보도해왔고, 지금도 이런 거리만 있으면 이렇게 하이에나처럼 물고 늘어지고 있습니다. 최저임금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최저임금 인상의 역설, 물 엎질러진 뒤 나온 한은 보고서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최저임금 인상이 오히려 저소득 근로자의 소득을 감소시킨다는 한국은행 보고서가 뒤늦게 나왔다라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소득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고 일자리가 줄어든 것이죠. 이 소득이라고 하는 것이 꼭 임금 소득만 소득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일자리가 전반적으로 줄어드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이것이 과연 최저임금 인상 때문인가, 아니면 내수시장, 수출 이런 문제, 경기 불황 때문인가, 이건 단순하게 판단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새로운 일자리를 이제 위해서는 투자가 이제 필요하겠죠. 그리고 노동 시간을 장시간 노동에 시달리고 있는, 그러니까 일자리 있는 사람들은 장시간 노동에 시달리고, 일자리가 없는 사람들은 정말 노동 시간을 노동할 수 있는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투여할 수 있는 그런 일자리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투자도 필요하지만 노동 시간을 줄여서 일자리를 나누는 그런 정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최저임금 인상으로 이렇게 일자리 줄어들고 소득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보고서를 일방적으로 몰아가는 것은 그냥 잘못된 분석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청와대와 관련해서 중앙일보는 특감반 비위 실체 안 나왔는데 쇄신부터 하나, 이런 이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감찰반에 뭐 비사실이 있었다면 당연히 누군가 책임을 지든가, 아니면 그 개인의 어떤 일탈, 개인의 어떤 불법 부정행위라고 하면 당연히 검찰 수사를 의뢰해야 하는 것이죠. 정부의 정책 기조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차관 16명 교체, 정책 기조도 바꿔 공직 복지부동 깨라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적폐청산, 시장과 현실을 무시한 채 코드 이념을 앞세운 국정기조의 영향으로 심각한 복지부동 현상이 생겼다, 그렇게 이제 주장하고 있습니다. 적폐청산도 사실은 상층의 그 일부의 뭐 대표적으로 뭐 박근혜, 최순실, 이명박, 김기춘 등 상층 일부에만 지금 국한하고 있는 것이죠. 구조적 적폐청산은 접근조차 지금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장을 이제 얘기하는데, 이 시장이라고 하는 것이 당연히 신자유주의, 그 자본주의 시장을 전제하는 것이겠죠. 지금 문재인 정부의 정책은 여전히 신자유주의에 기반한 그런 경제정책, 시장정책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마치 문재인 정부가 수보수 세력들이 얘기하는 무슨 사회주의 이념과 사회주의 경제정책을 펴는 것처럼 이렇게 오도하는 것은 잘못된 주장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금융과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과감히 규제 풀어서 금융의 삼성전자 나오게 해야 한다 라고 주장하고 있네요. 지금 뭐 IMF 외환위기 이후에 금융시장이 완전히 개방이 됐잖아요. 우리나라 은행들 뭐 산업은행 정도가 지금 국책은행, 뭐 중앙은행을 뺀다면요, 한국은행을 뺀다면 산업은행 정도가 뭐 국책은행처럼 남아있고, 나머지는 뭐 거의 다 시장화, 민영화 돼버렸고 해외 투기자본에 다 장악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금융의 해일이나 태풍이 몰려오는데 이 뚝이 있었죠. 그 예전에는 뭐 IMF 외환위기 전에는 거의 시중은행이 다 국책은행이었는데 다 민영화하고 해외 투기자본에 다 팔아넘겼습니다. 그래서 이게 뚝을 다 허물어 버린 거죠. 이제는 뭐 외국 자본이 자유롭게 이걸 한국의 그 금융시장을 밀물설물처럼 들어왔다 빠져나갔다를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금융의 공공성이 파괴된 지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그런데 뭐 더 규제를 풀으라고 하는데, 뭐 은행법, 뭐 이 그 산업자본에 대한 4% 이것도 다 지금 풀린 상태잖아요. 인터넷 은행의 경우에는 이걸 뭐 거의 40% 가까이 이 지분을 허용하고 있는, 한 10배 가까이 지분을 허용하는 상황까지 지난번에 법이 통과되어 버렸기 때문에 일단은 뭐 은행법 자체도 지금 은행을 뭐 규제할 방도도 별로 없지만 그나마 있는 법조차도 완전히 무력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공공성이 완전히 파괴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2018년 12월 15일 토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